제가 레슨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공을 공중에 띄우기 위해서 손목을 scoop하시다가 뒷땅 또는 top ball을 치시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한 오늘의 팁은 골프 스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컨셉입니다. 바로 low point 스윙 최저점인데요. 우리는 골프 스윙을 하면서 큰 원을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그 어딘가에는 원의 최저점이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것이 바로 low point 스윙의 최저점입니다. 그 얘기는 그 어딘가에는 원의 최저점이 있다는 얘기인데요. 그것이 바로 low point 스윙의 최저점입니다. 제 왼쪽 겨드랑이 밑입니다. 보시기에도 공보다 한참 앞에 있죠. TV에서 선수들의 샷을 보시게 되면 그들은 공 앞으로부터 그들의 low point까지 divot을 한 움큼 떼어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뜻은 클럽 헤드가 볼을 contact한 후 low point를 향해 지면을 계속 내려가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low point를, 스윙 최저점을 공 앞쪽으로 형성시킬 수 있을까요? 만약 매트 위에서 연습을 하신다면 타올을 뒤에 놓으시고 low point 지점에 제 왼쪽 겨드랑이 밑에 티 또는 동전을 놓으신 다음 공을 치시는데요. 다운스윙 할 때 타올을 미스하고 볼을 contact한 후에 티를 같이 치시는 연습하시면 low point를 볼 앞쪽으로 형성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또는 잔디 위에서 연습하실 수 있는 기회가 생기신다면 볼 위치에 양쪽에 이렇게 티로 표시해 놓으신 후에 divot이 볼 앞으로 형성이 될 수 있도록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